됩니다. 티켓 줘 주시고요. 네. 마이크가 그 사진 찍는데 좀 부담스러우시면 저 옆에 책상에다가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까 말씀해 주셨던 오늘 기억났던 장면을 시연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laughs> 자신 있는 표정, 예, 예. 자신 있는 포즈로 가겠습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왼쪽부터 갈까요? 예. 예, 왼쪽, 예, 왼쪽, 왼쪽 갑니다.
왼쪽이요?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보시고 역할, 캐릭터에 이입해서 갑니다. 예, 예. 뭐 꺼내나요? 찬종 배우님 뭐 꺼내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예, 진행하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주머니 정리하시고, 주머니 정리. 예. 갑니다. 예. 저렇게 세 명이 우애좋게 있는 모습 보기 쉽지 않습니다. 갑니다. 아, 아, 약간 거리감을 뒀네요. 좋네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애교스러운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찬종 배우님, 애교스러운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제가 주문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멘트 할 테니까 그때 계속 계속 여러 가지 포즈를 좀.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진행했었던 그래이공 데이였습니다. 예스이십사와 해화로운 공연생활, 그리고 이 컨텐츠 플래닝, 그리고 극장 어, 관계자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려운 걸음 해주셨고 날씨 더운데 어렵게 땀내면서 오셨던 여러분들 모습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연 미오 프라텔로 끝나는 그날까지, 근데 생각보다 끝나려면 엄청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공연 많이 홍보해 주시고 지금 찍으시는 사진 어, 본인 소장하시건 소장하시지만 널리 좀 퍼뜨려 주셔서 미오 프라텔로 모르는 사람 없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즐거우셨기를 믿고, 혹시 저녁에 또 이 그래이공 오시는 분들은 그때 또 새롭게 만나는 것처럼 어, 밝게 웃으면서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세 명의 배우분 그리고 스태프분들 어, 모두에게 감사의 박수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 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사진 때문에 박수가 안 되시면 입으로 짝짝짝이라도. 예.
짝짝짝짝짝짝짝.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멋지게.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이크.